왜 구울을 안 쓰냐? 멀록이랑 용족에 영능 덮어쓰고 싸워봅시다.
개 뜬금없는데 철수 형은 일식집에서 나오는 메로구이 좋아하시나요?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어, 메로구이 좋아요. 메로구이 약간 담백한데 어, 좀, 좀 달달해가지고 저 좋아합니다. 메로구이 맛있어요. 메로 버터구이. 아, 메로가 원래 남극 생선이에요? 아, 진짜? 얌얌님이 추천한 가게 가봤냐고요? 아니, 못 가봤어요. 이름도 까먹었어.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한번 가봐야 되는데. 뭐였더라? 도, 도쿄 등심? 그때도 적어놨어?
고도일 식당이 진짜 맛집임 각.
아, 진짜? 알았어. 가볼게. 어이, 뭐야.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얘는 멀록덱이 참 좋긴 하거든? 요거 사고 영능 쓰는 것도 있지만 요거 사고 여기다 치덕치덕 바르는 것도 괜찮아 보여. 조지는 멀록덱이 킹왕이에요. 왜냐면 멀록덱에다가 그 치덕치덕 발라놓고 불안 찾아서 막 키워. 그런 다음에 영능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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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으면 개셉니다. 안 되겠다 싶으면 볼바형 찾아서 영능 쓰면은 또 순박은 해요.
이대로 계속 가시죠.
진다고?
삼촌 돼지.
아, 에이치케이워크님 사십오 개월째 구독 고맙습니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 나이스. 여기서 선택이 이걸 사느냐 영능을 쓰느냐.
철수형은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아, 여기서 멀록 한 마리 나와줘야 되는데 멀록이 너무 안 나왔네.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그래, 공포게임 수금 안 모이지? 아, 고맙습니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공포게임 단가 시간당 이백이에요. 예. 돈 많으면 하시고. 그쵸, 포기하는 게 편해. 어.
안돼. 형님 판 싹기 전에 시청자 깨기 못해.
음.
소질이 있으시군요.
밥도 잘 먹지 못해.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아, 할리미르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넣어놓고 기다려봤는데 아무도 호응을 안 해서 지치신 듯. 아, 요거 사고 싶다. 살만하지 않나? 이래놓고 다음 턴에 렙업하고 여기서 오른쪽에서 들어온 멀록 전투장 사서 불안 찾고, 이것이 큰 그림. 오케이, 좋고. 아, 늙으면 그래? 아, 별로 안 늙었는데. 나 아직, 나 아직 되게 넘치는데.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까비. 이거는 영능 하나 씁시다, 여기다. 오랜만에 입으로 오늘 스타 하려고 그랬는데 마리오 파티 할까? 아니다, 스타 하자 오늘은. 마리오 파티 또 열받는다. 또 멘탈 터진다고? 전략 게임의 황제라고 불러주세요.
전략게임의 돼지.
돼지 아니고 황제 임마, 황제 임마, 임 emperor. 돼지는 피그고 임마.
아주 친절한 분들이에요. 모자도 멋지고요.
오케이, 이거 이길만해. 이런 반반 싸움에서 이겨야 기분 좋거든. 그렇지, 선빵. 아, 어, 싸움구도 괜찮은데? 어, 싸움구도 괜찮은데? 이거 이길만한데? 이겼다. 이겼다.
힘든 싸움이 있나요?
이거 렙업하고 영능하는 것도 좋지만 여기서 이거 황카 맞추고 가는 것도 괜찮을 듯.
잘 다스리고
아, 진짜 이러면 내가 뭐가 돼. 아니, 나도 체면이란 게 있는데 임마, 이러면 내가
현직 의사입니다. 커피 마시고 속 쓰리실 정도면 자극적인 음식 피하시고 건강검진 때 내시경 해보세요. 그리고 형보다 전상 못해서 짜증납니다.
<laughs> 아, 수의사가 뭐야. 어, 이거 진다고? 아, 뭐야 이거 내 덱 카피했네. 아니 뭐 나랑 아니.
졸업하고 대체 공부 중입니다. 내년에 병원 들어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한 끗 차이로 밀리는 거야? 아, 이 새끼 이거.
더미 만나나? 아비.
돌아오셨군요.
나이스. 이거 오발로 하고 갈게요. 육발도 지금 괜찮은데 왜 오발을 하냐면 불안을 찾아서 멀록 덱을 하고 싶거든요. 리븐 한 다음에 요거 두 개 사는 것도 괜찮은데.
현직 수의사입니다. 철수 오빠는 제 담당입니다. 의사는 사람을 고치십시오.
두 번째 기회.
불안 같은 소리 하네.
리븐. 뭔가 약한데 뭔가 세 보이는데? 이기지 않을까? 얘 선빵 치면? 그래, 얘 존내 약하다고. 렙업을 빨리 했기 때문에. 왕왕. 아, 존내 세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십오 딜. 더미 한번 만날 때 됐는데 왜 이 등까지 올라가냐? 왜 그래서 일 등을 만나냐? 이거 아닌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조진 것 같은데? 야, 뭘 사야 되냐? 아이씨. 세? 나쁘지 않아. 약하지 않아. 얘가 터지면서 얘까지 버프를 받아서 오 버프를 받거든. 첨보 씌워져 있고 요거 세거든. 맨 뒤로 가서 요거 요거 키워. 아, 이거 강이지. 구울이라도 쓰지 그랬냐? 음. 이거는 이긴 것 같죠? 싸움 잘하네요. 아감마, 아감마간. 아이고, 그래도 사 딜 줄였네. 그거 안 쳤으면 더 많이 맞는데. 빗송, 정령, 용족, 멀록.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나쁘진 않지만 지금 이런 거 살 여유 없음. 그냥 이런 거 페어 풀어서 뭘 찾아, 찾는 게 좋을 듯. 아니면 여기다 독성 바르는 게 나을 듯. 노미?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니, 뭐.
아, 이건 아니고. 아, 섭섭하네. 라그야 잽이야? 나는 잽이 맞는 것 같거든? 잽에다가 첨보 발라버려? 그래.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저 환상의 짝꿍을 어떻게 잡지? 환상의 짝꿍을 저 볼바르가 잡고. 그렇지. 그렇지. 아, 야르! 별거 아니구만. 음, 이거 이길만 했어. 이 정도 확률이면. 일 등을 달리고 있는 조지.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걸, 아, 독성 날먹해야 되는데? 요거를 팔고, 멀록, 용족. 아, 구, 왜 그거 안 나와? 독성 부여. 아, 죽을 것 같은데, 여기서 용족인데. 독성 두 개 딱딱 나와야 돼. 안 나오면 다 끝나. 아니, 독성이 왜 하나도 안 나와? 발견도 한 번도 안 나오고. 아니, 어떻게 이래? 할만해. 안 죽을만해. 이거는 안 죽을 확률이 높다는 얘기야. 그죠? 열 번 싸우면은 한 여섯 번 반은 안 죽는다는 얘기야. 좋아. 제발. 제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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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라. 더미, 더미 찬스. 그렇지.
당연하고 않으면 더 강해질
웃어, 좌사.
형님, 어제 차돌짬뽕 드셨던데 어떠셨나요?
수 있음죠.
야, 나 이거 이 등 하겠는데? 어제요? 어, 그냥 그랬어요. 막 되게 맛있진 않고. 얘를 이기려면 얘가 첨보를 쓸 거니까 그냥 이걸로 독성 바르는 게 낫지 않을까? 줄 때 됐다, 솔직히. 이거 황카 맞춰서 버프 받는 건 솔직히 에바야. 끝났어. 이거 의미 없어. 얘를 이기려면 이 정도 버프로는 안 돼. 독성이 맞아.
나 왜 이걸 보고 설렜지? 나이스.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죽는, 아, 두 턴 전에 죽었으니까 이기겠죠? 다음 턴에 요거 사고 요거 내서 요거를 팔면 되겠다. 파지직을. 그죠? 이건 이겨야지. 은근히 십사 퍼센트 기대하지 마라. 이거 지면 진짜 게임 아니다. 어... 이겼죠? 이건 이겼죠? 얘 진짜 세다. 용기병 집행자. 아이쿠, 라팜 죽어버렸어.
잘하셨어요.
저런 저런.
계속 압박하시죠.
독성을 하나 더 차는 게 낫지 않을까? 구울 있을 수 있으니까 하나 발라볼까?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히퍼 히퍼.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지겠지 이건? 이건 너무 날먹이지? 근데 용독이라, 용덱이라 또 몰라. 어, 그렇지. 용덱이라 또 몰라. 오케이. 오케이. 독성 안 치고 있어 지금. 어? 아, 까비. 이거 첨보 찍혔으면. 근데 이 정도로 싸우면 이기지 않나? 이 정도 내가 이길 확률이 더 높은데 이 정도 싸우면 이기지 않나? 안 되나? 얘가 여기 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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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여기 치고. 까비. 그렇지. 이러면 이겼지. 나이스! 철면수심! 아펜. 왜 구를 안 쓰냐?
이게 조지지 리은 키키읓.
이연승. 님들아, 뭐 스탯 키우고 앉아있어요. 그냥 독성 바르고 영능 쓰면 되는걸.